중투, 뒤촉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분주되었고 아직 꽃을 못 봤습니다. 예, 신화를 오래 신화 보시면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녹을 많이 가진 약간의 세엽이지만 우수한 종자목 서반 중투를 장착한 <laughs> 변신 종자목입니다. 모촉을 보시면 청대비가 아주 선명하니 좋지요. 이런 호에서 중투 나왔다는 거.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유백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백으로 고정된 나름 매력 있는 독특한 구화의 종자목입니다. 예, 다시 한번 신화를 보시면 이쁘게 이렇게 서반 중투로 나왔습니다. 요즘 서반 중투, 구화에서 서반 중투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길이를 보시면 15cm의 폭은 0.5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요래요. 예, 뒤촉이 있어서 아마 건강할 겁니다. 뿌리는 이렇게 이거 구화 다 틀면 굉장하겠죠. <laughs> 그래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에게 저희가 바로 틀어서 보내드리도록, 뿌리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요, 가격 95만에 드리겠습니다. 이쁘죠? 자, 두 번째로 자그마치 생강 출발, 산채 출발에 일경구화 단엽호입니다. 산채 두 촉이고요. 생강 쪽 보시면 3반 단엽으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오래신화 이렇게 호까지 띄고 나왔습니다. 굉장하죠. 산채 출발이니까 이 세상에 요것밖에 없는 단 하나의 귀한 일경구화 종자목 되겠습니다. 장기간 배양하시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단엽 호중투로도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 우수한 종자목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잘 배양하셔서 일생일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요. 뿌리는 말씀드렸다시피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뿌리 건강합니다. 저희가 키웠어요. 자, 길이는 14cm에 폭은 0.6 정도 됩니다. 가격요. 가격은 두구두구둔 1000만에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엽성 산반호입니다. 일경구화 두 촉에 분주되었고요. 꽃은 아직 못 봤습니다. 예, 모촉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산반호가 야무지게 촘촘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신화촉도 보시면 이렇게 전면 산반으로 쫙 <laughs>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요렇습니다. 잘 들어있죠? 산반호가. 예, 이난초의 매력이라면 엽이 되게 후육입니다. 입변성 산반호라고 해도, 입변 산반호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육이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20cm에 옆폭이 대략 0.9 정도 됩니다. 뿌리 물론 건강하고요. 가격은 신화촉에 이렇게 벌레가 앉은 흔적이 있어서 뭐 병은 아니고요. 절대로 병은 아니고 그래서 상처가 조금 있어서 가격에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할인 95만입니다. 자, 이번에는 단엽 무늬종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장단엽 개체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산반도 들어있고 일부 서반도 들어있고 산반호도 들어가 있는, 혼재되어 있는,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종자입니다. 예, 배골도 깊고 서반도 또 들어가 있어서 꽃이 몹시 기대되는 일경구화 무명 종자목, 촉수는 6총입니다. 총. 이 정도 되면, 이쯤 되면 꽃이 조만간 달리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예. 길이를 보실까요? 길이는 20cm에 폭은, 옆폭은 1cm 정도 됩니다. 자, 잎장마다 나사지가 들어가 있고 배골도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예, 좋은 동글동글한 꽃이 피지 않을까, 두화목의 꽃이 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가격은 예, 1,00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경구화 명명품 자사성입니다. 삼설기하고요. 예, 이 종자목의 몸값이 한때 어마무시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배양이 많이 된 관계로 많이 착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이만한 대작을 보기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예, 촉수를 보시면 1, 2, 3, 4, 5, 6, 7, 예, 7촉, 총 7촉입니다. 길이를 보시면 30cm의 폭은, 옆폭은 1cm 정도 되는 최상작의 자사성입니다. 꽃이 곧 달릴 수밖에 없겠죠. 이 상태로라면. 예, 잘 키우셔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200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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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